자, 오늘 이십오 장 잠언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장까지는 이 잠언서의 제사 부가 되지요. 어, 솔로몬이 죽은 후에 히스기야 왕 때의 그 신하들이 수집한 잠언들로 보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십오 장은 특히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성을 교훈해 주고 있는 말씀이 소개됩니다. 이른바 대인관계이지요. 자, 일 절에서 칠 절은 왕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우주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신비망측합니다. 문제의 진상을 바로 파악하여 적당히 처치하는 것은 왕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까닭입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함과 같이 나라에서도 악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나라를 다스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에서 찌꺼기 같은 불결한 죄를 청소하면 하나님의 귀히 쓰임을 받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왕 앞에서 높은 자리에 앉지 말 것은 불경건한 일도 되거니와 낮은 자리로 쫓겨남보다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것이 영광스럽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스스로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높고자 하면 낮아진다는 진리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팔 절에서 이십 절은 말합니다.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급히 나가 다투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오히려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투지 말아야 하겠고 그런 일이 있을 때에도 시비 공직을 변론할 정도는 좋으나 남의 비밀을 토로하는 것은 삼갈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자신이 피해를 입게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슬기로운 친구의 책망을 듣는 귀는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라고 하였습니다. 과연 봉우지도라고 하겠습니다. 내 허물을 보고도 모르는 채 하는 일은 사랑하지 않는 증거입니다.
이웃의 잘못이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여 사랑으로 충고하여 그로 하여금 반성하게 하는 것은 친구지간에만 있는 일입니다. 우리도 형제들의 범법을 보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바람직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은 원수들과의 관계를 말하지요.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한 일이라는 것이지요. 배고프고 목마른 자는 우선 먹고 마셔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원수라도 그 머리에 핀숯을 놓는 것과 같아서 원수는 감복하고 여호와께서는 상을 주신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여 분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상대와의 관계에서 극히 조심하여야 합니다. 다투는 여자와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과의 관계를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은 말합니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같으니라고 하였습니다. 과연 복음은 멸망선에서 목말라 애타는 심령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은 심령에 참 만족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물로 비유합니다. 여기에서 기다림의 요소를 발견하게 되지요. 기다리는 자에게 편지는 매우 만족을 주는 것과 같은 진리인 것입니다. 의인이 악인 앞에서 굴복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나 많은 악인의 박해 때문에 쓰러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많은 사람들이 마시던 우물물이 더러워지는 것과 같은 의미의 교훈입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입니다. 유익한 것이 아닌 것은 명예를 구하는 자 같아서 헛될 뿐더러 자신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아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세상에 사는 동안에 대인적 관계를 잘 유지하여야 합니다. 높은 사람이나 나쁜 사람까지라도 잘 대처하는 가운데 유익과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삶, 복된 삶입니다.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과 환경 속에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도구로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 속에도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삶으로 복되게 하시고, 오늘 또 우리 가족 모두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거룩한 은혜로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